자, 왼쪽 사주부터 합니다. 74세 남자, 임진생 용띠, 임진년 을사월 정축일 기유시, 지금 대운이 72세부터 계축대운, 다음이 갑인대운. 좌측사주하고 우측사주하고 공통점이 있는데요. 좌측사주는 배우 연예인 이덕화 씨고, 이덕화. 도시어부에 나온 이덕화 씨 사주고, 오른쪽은 남자 40세, 병인년 무술월 계축일 을묘시, 가수 중에서 신승태라는 가수가 있어요. 신승태 가수. 요 두 사주는 상승운이다. 상관정관이 있어도 상관과 경관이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운이 괜찮다. 여기도 상관정관이지요. 여기도 똑같이 상관경관을 하고 있다. 상관경관이 성공하는 법. 이렇게 이제 상담이 왔을 때 상관경관을 어떻게 상담을 하는가. 자, 일단 힘의 세기를 봐야 돼요. 자, 상관과 정관이 위아래로 마주보고 있다. 여기는 가로로 마주보고 있다. 상관경관이 가로로 마주보고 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일단 이게 만약에 젊은 20대, 10대, 20대라고 하면 상관, 정관을 바라보고 있으면 예체능으로 가라. 방송, 연예 예술이라든가 예체능 쪽으로 가라. 어차피 관으로는 성공 못하니까, 이 관으로는 성공 못하니까, 이 관으로는 항상 상관, 경관으로는 상관이 올 때도 문제, 경관이 올 때도 문제이기 때문에 예체능이나 방송연예 예술로 가든지 자유전문직이나 아니면 자격증을 따라. 일반 직장생활은 안 된다라고 이제 상담을 하고, 자, 상관 경관이 있는데 잘 나가고 있어요. 지금 이덕화 씨가 74세인데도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다. 이유가 뭘까? 이덕화 씨가 순환상생과 순환상생.
자, 순환상생이 굉장히 잘 되죠. 연천간부터 보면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의 사유축 삼합. 이 순환상생이 잘 되는 사람은 이렇게 큰 걱정이 없어요. 어떤 위기가 와도 또 풀리고 또 풀리고. 이거 반대가 뭐냐? 순환상생의 반대는 고립. 그러니까 고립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고립보다 무서운 게 없다. 순환상생의 반대가 고립이에요. 고립이라는 건 형충을 말해요. 형충극이 고립이에요. 그러니까 사주에 형충극 위주로 돼 있는 사람은 항상 위기가 와. 예. 조금 잘 되다가 또 위기가 오고. 근데 이런 사람은 뭐 평생 그냥 뭐 이덕화가 그냥 벌써 뭐 20대 청춘 스타였죠. 청춘 스타. 20대부터 지금 74세인데 지금도 인기를 끌고 있다. 예. 이게 바로 삼합이에요. 삼합. 방국. 지지의 삼합 방국은 뭐 아니면 도예요. 성공하면 크게 이렇게 성공했다. 사유축, 삼합, 방국을 짜고 친화력도 좋지요. 그 다음에 일간이 여기는 정축이고 신승태 여기도 앞으로 이제 인기를 굉장히 끌어요. 앞으로 이 신승태 보면 아주 그 재주꾼이에요. 가수 중에 지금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일주가 계축, 정축, 백호죠. 일주가 백호, 괴강, 양인. 예. 아주 좋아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일주가 강해야 돼. 옛날에는 일주가 백호 괴강이면 할아버지 죽는다, 누구 죽는다, 누구 죽는다인데 지금은 안 그래요. 백호 괴강 양인이면 위기에 강해요. 사건 사고도 크게 나지만 대박 크게 이렇게 성공하는 경우가 일주가 백호 괴강 양인. 예. 이덕화 씨 같은 경우는 무슨 격이에요? 격이. 뭔 격이에요?
금국이니까 저거는
식상생재격이라는 거예요, 이걸.
제격.
식상생재. 식상 생재격. 그냥 편재성이 굉장히 강해요. 사유축 삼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편재성이 강한데 식상도 강하기 때문에 식상생재격이다. 굉장히 융통성이 좋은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식상생재가 되니까 돈이 끊이질 않아요. 일간의 근이 강하면서 식상생재가 되면 전부 내 거야, 이 돈이. 일간이 강하면서, 이게 만일에 일간이 여기가 을사가 아니라 만일에 저기가 을해가 된다. 여기가 을해가 되면은 뭐예요? 이건 아주 그 후진사주가 돼. 예, 돈이고 명예고 내가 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사화, 월지겁재가 이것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예, 월지겁재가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한다. 비견보다도 오히려 겁재가 좋은 역할을 한다. 예, 그 다음에 성공하는 사람 중에는 대부분 상관과 편인이 있다. 월천간에 편인이 있고 시지에 상관이 있지요. 상관 편인은 남보다 앞서가요. 두뇌가 너무 좋기 때문에 순간적인 판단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빠르고 정확해요. 옛날 같으면 상관 편인이 있으면 아주 안 좋은 사주를 봤는데 지금은 시대가 빠르다 보니까 상관 편인이 있는 사람이 운동도 잘하고 돈도 잘 벌고 모든 거에 빨라요. 예, 예전에는 식신과 정인이 있으면 좋은 사람이라 했죠. 식신과 정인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 사람이다. 지금은 그렇지 않다. 식신과 정인이 있으면 솔직 담백하고 그런데 남한테 당해. 예, 남한테 당한다. 상관 편인이 있는 사람은 당하면 두 배로 갚아요. 두 배로 갚아. 예, 그 정도로 예전하고 관법이 완전히 틀려요. 예, 예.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사주적으로 봤을 때 이덕화 씨가 그렇게 롱런하는 이유가, 그 다음에 물론 사건 사고도 좀 많았었어요. 오토바이 타다가 4,000반을 꼬맸어. 4,000반을. 완전히 죽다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임진, 괴강, 정축, 백호가 사고가 나면 크게 사고가 나요. 보통 큰 사고가 아니에요. 죽다 살아나는 거예요. 죽다가. 예. 죽다 살아난다. 그 다음에 예.
저게 공망이 완기를 띠면은 그 좀 뭐 대성한다라고 하던데, 예,
네. 뭐 아니면 도지요. 크게 이제 대성하거나 쫄딱 망하거나.
저거에 해당이 될까요?
예. 그것도 하나 이제 해당이 되지요. 예. 그 다음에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옛날에 뭐 진행했어요? 유행어를 남겼지.
아, 부탁해요. 뭐 이런 거.
부탁해.
예.
이덕화 인기가 끝내줬어요. 부탁해요 할 때 아주. 예. 그런데 지금이 74세인데도 이덕화이면은 젊어 보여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조금 흰머리 있고 좀 늙었더라고.
아, 그,
예, 예. 근데 언제쯤 이덕화인데? 근데 뭐야? 항상 젊어. 이 사람이. 마인드가 굉장히 젊어. 예. 그 다음에 지금 보게 되면 용신이 뭐예요? 용신이. 용신이지요. 이거 용신. 예. 이거 용신이고. 그 다음에 아까 격은 편재격으로 보면 돼. 예. 사유축 삼합을 이루면 그냥 격이에요. 삼합을 이루면 이미 그것은 격이다. 예. 그 다음에 대운도 기가 막히게 왔지요. 첫 번째 대운만 빼고 여기 대운만 빼고, 예. 여기 대운만 빼고 22살부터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 출신인데, 자, 금이 강해도 금으로 와도 까딱 없어요. 금이 강해도. 왜 그러느냐? 일간의 금이 강할 때는 재고 식상이고 관이고 다 쥐고 흔들어요. 예. 사유축 삼합에 다시 신유술이 와더라도 신유술이 와도 까딱이 없다. 그 다음에 조용신으로 또 왔지요. 52세부터 해자축인데 보통 축은 안 좋게 보지만 이분한테는 축이 사유축금을 짜요. 사유축금을. 예. 그럼 뭐야? 아직도 이 사람은 돈방석이다. 예. 옛날에 CF 엄청 찍었어요. 이분 CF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CF가 뭐 있어? 이덕화 광고 CF 중에
여기 뭐지?
12시에 만나요 그거 아니에요?
엘리베이터를 우리 뚫는 거 아니야?
12시에 만나요 브라보코는 이미연이 찍은 거고. 하이모, 하이모, 하이모.
아, 하이모.
이 사람 가발이에요.
어, 맞아.
근데 가발인데 진짜 잘 어울려.
오,
한동훈이하고 한가발하고 한동훈이하고 이덕화 가발이 최고야. 예, 그 정도 되면 나도 이 가발 하나 하려고 했는데 그 정도 되면 표시가 안 나.
어, 맞아.
가발이 한 2천만 원 되겠어.
어, 어, 어.
딱 보니까 비싼 가발이야. 가발이. 예.
가발이 2천만 원 하는 것도 있어요?
아주 저 특수 가발. 예, 최고급 가발 한 2, 3천에.
비싸지.
예.
와, 비싸다.
어머나 세상에.
예. 비싼 거예요. 뭐 굉장히 비싸.
오,
예.
근데 엄청 그 하이모만 해도 이거 뭐 수십억 수백억 버는 거 이거 CF 하나로. 예. 엄청 찍어. 그런데 100% 이분 앞으로 재산 10원도 없어요. 전부 마누라 앞으로 100%예요.
아, 음,
10원을 안 가져. 굉장히 매너 좋은 거예요.
음,
예, 요즘은 이혼할까봐 반반씩 가지고 있는데 100% 항상 와이프한테.
맞아.
왜? 오토바이 사고 나서 4천만을 꿰맬 때, 예, 배우자가 희생을 해가지고 그때 다 죽었는데 살려낸 거야, 마누라가.
음, 맞아.
그래서 모든 재산을 지금도 벌으면 다 배우자 100%.
누구랑 똑같네.
용돈 탔어. 용돈 탔어.
음.
원장님은 똑같잖아.
예? 예? <laughs> 예, 저는 용돈 타 쓰지는 않아.
똑같은 거네.
예, 타 쓰지는 않아.
<laughs> 꼬불쳐 먹나 봐.
꼬불 쳐가지고 <laughs> 쓰지. 예, 용돈 달라고 소리는 안 해. 예.
잘하셨어. 그래야지.
자, 여기는 하이모. 예. 그래서 아, 참 이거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 이 사람은. 그리고 띠가 용띠면 어때요? 띠가 용띠면 기운이 대장이에요.
기운이 크다.
용띠가 남의 밑에 들어가면은 그건 안 죽는 거야. 용띠는 항상 대장을 해요. 토끼띠는 토끼띠가 대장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 모임은 그냥 망해. 예를 들어서 등산 갔는데 토끼띠가 대장이야.
아,
그건 저기 그 사고가 나는 거야. 무조건 주색잡기 사고가 나요.
아, 띠도 중요하구나.
띠가 이 토끼는 기운이 적어요.
그 호랑이 띠 최고네.
예?
호랑이 띠.
띠가 최고가 뭐냐면 용띠하고 호랑이띠하고 개띠하고 뱀띠. 예. 요 정도가 띠가 기운이 좋은 거예요. 띠가. 예. 제일 약한 게 요거하고 쥐새끼하고 요, 자. <laughs> 번식이나 할 줄 알지요. 쥐는 쥐. 예. 꼭 문제요. 자묘형 일으켜요. 요게 쥐띠하고 기운이 약해요. 기운이 약해요. 예. 자, 그래서 사주 멋지구나. 대운도 잘 흐르고. 그런데 이 갑인부터는 이제 전성기는 아니에요. 여기는 이제 전성기는 아니다. 예, 전성기는
뭐 82살에 뭔 전성기.
82세부터는 예. 그래도 22세부터 얄개 시대부터 딱 60년간 아주 끝내줬는데 그 오토바이 사고, 그 사고가 아주 죽을 뻔한 거예요. 크게 한번, 예, 큰일 날 뻔했. 예. 그래서 상관경관이 있다고 해서 부정적으로 해석하면은 왜? 5%밖에 안 돼. 여기는 이게 만일에 월지에 있다. 월지에 있으면서 상관정관이 되면 그거는 파격이고 흉해요.
여기도 상관이 연지에 있지요. 5%밖에 안 되는 상관정관이야. 그러면 상관이 정관을 못 때려요. 왜? 정관은 60%야. 상관은 이거 퍼센트가 없는 거예요. 이러면 상관정관이 상관이 나쁜 짓을 안 하고 또 여기 5가 생략됐지요. 5가. 인옷을 화 쪽으로 가야 재 쪽으로 가야 상관이 재 쪽으로 가지 상관이 경관을 하지 않는다. 예. 그래서 무조건 상관 정관이 있다고 나쁘다 이게 아니에요. 이 가수를 잘 보면 앞으로 대성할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무슨 격이에요? 이 사주가 격이 무슨 격이야?
토 정관격.
누구 정관격
정관격이지요. 예. 바로 투관되면은 무토가 떠도 바로 본기가 떴기 때문에 정관격이에요. 정관격이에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예의가 바라요. 윗사람들이 굉장히 사람이 좋아해. 인사성도 밝고 대바라지를 안 해요. 월천간에 이렇게 딱. 그 다음에 일간과 무계합을 하고 있으면 일간과 정관이 합을 하고 있으면 아우라가 있어요. 아우라가 일단 빛이 난다. 이 신승태라는 가수가 1m 80이 넘고 키도 엄청 커요. 강원도 촌놈인데 완전 강원도 속초에서 그 골짜기인데 지금은 거의 그 현역가왕 2에서 200점 만점에 199점. 얘가 점수로는 1등이 나왔어요. 거의 임영웅급이야. 임영웅. 예. 진해성이랑 박서진이 에녹. 얘가 딱 보는데 물건이야. 그래서 한번 풀고 싶더라고. 딱 보니까 벌써 아 얘는 뜨겠어.
신승태. 음,
딱 뜰 것 같아. 느낌이. 예, 앞으로. 예. 왜 그러냐 했더니 노래를 딱 했는데 국악 느낌이 나요. 노래 부를 때. 국악 느낌이 나면 제대로 배운 사람이에요. 국악을 통해서 가요로 크게 대박 친 사람이 누가 있어요? 우리나라 젊은 가수 중에.
저기
민요, 판소리, 국악에서 한 거.
여자
여자 그 누구 있잖아.
송가인.
송가인.
송가인. 송가인도 있고 송소희라고 있지요.
어, 맞아.
송소희라고 앞으로 그 노래 굉장히 좋은 거 하나 나왔더라고.
어,
송소희. 완전히 국악이지요. 국악가 출신들이에요. 남자의 또 국악한 애가 있어. 남자 중에. 누가 국악했어? 파파로티 비슷한 김호중, 김호중.
김호중.
지금 감옥에 있지요. 지금 아직 감옥에 있어. 3년 6개월 살아야 되는데.
또 박서진이라고. 장구 잘 두드리는 놈, 장구 치는 놈. 예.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신승태도 국악가 출신이면서 장구도 치고 뭐 악기, 이 국악 악기를 그래 잘 다루더라고. 오리지널 국악가 출신이에요. 예. 노래를 했는데 시원시원하고 특히 춤을 잘 춰요. 보통 춤이 아니야. 완전히 지령이야 그냥. 예. 아주 그 춤을 잘 추더라고. 그래서 시를 을묘시 추정을 한 거. 이 묘목이 있는 경우가 춤을 잘 춰요. 손재주도 좋고. 묘목이 있으면 춤을 잘 춰. 예. 끼가 있고. 예. 그래서 뭐예요? 상관 정관이면 상관 경관이면 얘가 공부로는 성공을 못했는데 가수 예체능으로 하기를 굉장히 잘했어요. 단국대학교 국악과 나왔어요. 단국대학교. 예. 그래서 이런 경우가 만약에 예체능이나 이덕화 씨가 연극영화과나 여기가 국악과를 안 나오고 공부를 했으면 항상 정관 상관 올 때 이게 문제가 돼요. 평생. 그런데 이것은 뭐예요? 직업으로 상관을 활용하고 있어. 연예인은 저 상관이 필요해요. 예. 춤도 이런 데서 나와. 예. 이게 상관이 정관을 때리지 않고 상관이 이제 생재가 되고, 예. 그래서 지금 뭐 대운의 흐름도 더 좋아져요. 41세부터는. 왜 그러냐면 지금 상관정관 대운이에요. 지금 상관정관인데 또 지금 40세니까 오리지널 상관정관 운이에요. 지금 현재가. 그리고 군곱쟁제 운이야. 운도. 이거. 지금 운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뜨고 있어요. 현역광에서 뜨고 있고. 이 초청 1위야. 어디 행사장 초청 1위예요. 흥이 그냥 나, 흥이. 예. 예. 근데 이제 내년부터 대운이 바뀌면 계묘로 바뀌어요. 계묘. 끝내주지요. 예. 상관 정관 운이 식신하고 묘술합화. 예. 완전히 재를 만들어니까 이건 완전히 돈방석이다. 돈방석이야. 임영웅이는 조심해야 돼요. 임영웅은 정사일주예요. 사오미에 신미년생이에요. 신미년생이에요. 사오미 방국을 짜고 있어요. 사오미. 올해 사오미가 가지요. 이렇게 되면 이 재가 날아간다. 아주 조심해야 돼요. 네. 여자 문제라든가, 예.
여기가 하락운이라면은 이런 사주는 앞으로 이제 상승운이라고 봐야 돼요. 예. 그래서 일단 상담을 할 때 상관경관을 어떻게 상담을 하느냐. 상관정관이 갈 길은 예체능과 방송용의 예술과 기술특기 자격증이다. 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대학 교수 정도로 되면 상관을 써먹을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일반 직장 생활은 안 된다. 일반 직장 생활은 안 된다. 대운도 무난하고, 예. 그 다음에 자, 이 사주를 봐요. 무게 합이 돼 있어요. 수생목이 돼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인오술, 인술갑, 인오술이 돼 있어요. 묘술이 돼 있어요. 묘술이. 인축 암합이 돼 있어요. 보이지 않게 순환상생 아니면 합이 기묘하게 이루어져 있다. 이러면 싸움딱이 아니에요. 친화력이 굉장히 좋아. 예. 이덕화 씨도 그렇고, 이건 뭐 사주팔자가 완전히 뭐 순환상생이고, 그래서 사주를 볼 때, 예, 합충형파의 중에서 이 지장간까지, 예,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합이 이루고 있으면 순환상생이나 마찬가지다. 순환상생이나 마찬가지. 높이 올라가요. 예. 언제? 일단 내년이나 후년 같은 경우에는 이 정관이 사오미가 오면은 제왕지 위에 올라가지요. 내년에. 이게 제왕지 위에. 제도 마찬가지로 끝내주지요. 내년이나 후년 같은데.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눈여겨볼 가수가 대한민국 신승태 가수다. 신승태. 예, 이 사람. 예. 자, 궁금한 거. 상관경관이 이렇게 성공을 하는 케이스가 많으니까 상담을 할 때 선입견으로 아, 날 샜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상관경관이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 예, 상관경관 중에서 가장 이렇게 성공한 이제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고, 요거 다음은 이제 반대가 나와요. 요거 다음은 이제 약간 하락운. 여기는 상승운이라면 요거 다음 강이 이제 두 개는 하락운이 나오는데, 예.
그 이덕화 씨는 이제 어쨌든 근이 사화로 있어서 좋지만 이 옆에 있는 이분은 근이 없잖아요.
질문. 네. 네. 네.
근이 없으면서도 그렇게 발복이 커질 수 있을까요?
백호라서 괜찮아요?
근이 없었는데 여기서 이제 근이 왔고 근이 왔지요.
아,
아,
여기도 근이 내리지. 아주 기묘하게 왔어요.
음.
예.
대운으로도.
근데 이렇게 성공은 못해요. 왜냐하면 이 원국에 물이 하나 정도 있어야 돼. 물이 하나. 그런데 이제 백호 괴강이 이렇게 있으면 이걸 비겁 하나로 치는 거예요. 물 하나가 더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개강을.
예, 비겁이 있다고 보는. 물론 신약이죠. 굉장히 신약하지. 계수 빼고 다 신약이죠. 극신약이에요.
근데 여기가 훨씬 낫지. 이덕화 씨가. 예. 여기는 뭘 조심해야 되느냐? 내 주관이 없이 남의 행동에 따라하는 부안의 동기가 있다. 내가 주관을 가져야 되는데, 예. 여기는 뭐예요? 2인자 사주예요. 연예인추가 아쉬운 것은 비겁이 꼭 있어야 돼요. 비겁이. 연예인과 정치인은. 연예인과 정치인은 비겁이 있어야 돼. 예. 만약에 비겁이 없으면 남을 하나 잡아야 돼. 내가 1인자가 될 수가 없고 항상 2인자 인생. 예. 근데도 뭐예요? 윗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인사성이 밝고 항상 정관격에 무기합이 돼 있으면 윗사람이 키워져요. 이게 밉상이 아니야. 밉상이. 예. 자, 그러면 요거하고 상반되는 사주를 한번 봅시다. 상반되는 사주.